장로회 통합총회 남선교회 전국연합회가 올해 창립 90주년 기념행사와 평양봉수교회 지원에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73회기 신임회장에 취임한 이준삼 회장은 기자회견을 통해 올해는 남선교회가 창립 90주년을 맞이하는 해라면서 90주년 기념교회 건축과 모스크바 장신대 리모델링, 남선교회 창립의 모태인 안동교회 기념비 설립과 울란바타르 후레대학 장학금 지원 등 기념사업을 전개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남선교회가 건축한 평양봉수교회 활용과 남북한교회 교류에 대해서는 정치적 변화와 무관하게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라며 지난 3년 동안 밀가루와 어린이 내복 등을 지원해온 바와 같이 봉수교회 운영비와 성경 등도 추가적으로 보낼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회장은 오늘날 한국교회와 사회의 모든 문제가 소통의 부재에서 비롯됐다면서 하나님과 인간을 회복시키고 소통시키셨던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남선교회도 이념과 세대, 계층과 지역을 초월해 화해와 소통을 위한 중재자 역할을 감당할 계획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